안녕하세요, 예링입니다. 오늘은 그 뭐지? 조금 신기한, 아이고, 조금 신기한 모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일단은 움직이잖아요. 봐봐. 만약에 나 너무 약간 너무 위험할 때 만약에 뭐지 이건? 이렇게 했을 때 잠깐만, 나 충분히 빨리 빨리.
안 돼.
아, 빨리!
안 돼.
네, 죄송합니다. 일단은 아이고, 돌아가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아, 진짜 너무 짜증나. 왜 이렇게 렉이 많냐. 이렇게 떨어질 때 헛 누르면은 이렇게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누르면 멈추게 돼요, 완전히. 그래서 바로 풀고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여기, 그러니까 돌아가기 위해 이 버튼 보이시죠? 여기를 이걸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움직일 수 있게 돼 있는데 이제 또 이걸 누르시면 또 멈추게 돼요. 안 움직여요. 이건 설치는 됐는데 안 움직여져요. 전혀. 전혀 안 움직여져요. 막 전혀 안 움직여져요. 그리고 풀면 이렇게 움직여지고. 일단은 예를 들어서 아이고 참말로 생존 누르시고 이제 좀비가 나타났다. 좀비를 한번 좀비를 추가 해주실 때 막 나를 죽이러 온다. 아, 위험해. 이걸 누르시면 멈춥니다. 멈추고 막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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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근데 멈췄을 때 멈춰 멈춰 멈추란 말이야. 이렇게 멈추고 이런 건 누를 수 있으니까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저는 너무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나 죽어! 아, 진짜. 나 죽을 뻔했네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빠빠.